부드러운 달콤함 나만의 시간 All that music.
올댓뮤직에서 두 시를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지상파 디엠비 오디오 채널 올댓 뮤직을 들으셨습니다. 지상파 디지털 멀티미디어 방송인 저희 올댓 뮤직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밝고 빠르고 알찬 전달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문화방송 라디오의 방송 편성 책임자는 라디오 국장 김현수입니다. 건강한 라디오 문화방송에서는 보다 유익하고 공익적인 방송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보다 나은 방송을 위한 방송 장비 및 기술 점검을 위해 지금부터 정파를 실시합니다.